Hi everyone, Happy New Year! 오늘은 코롬이 백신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한국에도 뉴스가 나오겠지만 캐나다는 백신 접종을 시작을 하기는 했어요. 백신을 일찍 시작한 나라 중 하나라서 캐나다 오시려는 분들도 지금 백신을 맞고 가야 하나 아니면 그냥 가서 맞아야 하나 뭐 이런 거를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아무래도 한국에 있으면 캐나다의 자세한 상황까지는 몰라서 그런 것 같고, 저도 한국 뉴스를 좀 찾아봤는데 어, 그렇게 자세히 나오진 않더라고요. 저도 한국의 소식을 자세히는 모르는 것처럼. 캐나다에서도 백신 시작되기 전부터 백신에 대한 얘기를 진짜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백신을 내일 당장 맞춰준다고 하면 너는 맞을 거야? 안 맞을 거야? 이런 거를 서로 막 물어보는데, 백신 접종 시작되기 전에 저는 안 맞고 싶다고 했었거든요. 왜냐면 뭐 여름까지만 해도 일 년 안에 백신 개발하는 거는 불가능하다 뭐 이런 말들도 되게 많이 들었었고, 뭔가 부정적인 의견을 훨씬 많이 들었던 것 같아가지고 백신이 나오더라도 굳이 내가 먼저 이렇게 맞고 싶진 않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저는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백신 접종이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미디어에서 많이 긍정적으로 보여준 그런 까닭도 있지만
How did it feel?
I'm okay. I'm excited.
We have been waiting for this for so long. I'm here now and I'm so thankful.
이 마음이 바뀌게 된 개인적인 이유는 좀 영상 끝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캐나다 백신 소식 같은 거, 캐나다인들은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걸 먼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캐나다에서 제일 먼저 승인된 백신은 화이자 백신이에요. 일곱 개의 회사에서 총 사만 천팔백만 개의 백신을 확보했습니다. 캐나다가 워낙 땅덩이가 넓고 미국이랑 가까워서 인구도 막 미국같이 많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캐나다의 인구수는 한국보다 적어요. 캐나다 인구가 삼천팔백만 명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두 번씩 맞는다고 쳐도 그럼 칠천육백만 개가 필요하죠. 그러면 사람들이 다 백 퍼센트 맞는다고 쳐도 다섯 번 정도는 맞을 수 있는 거죠. 삼월 달에 북미에서 panic buy를 엄청 심하게 했잖아요. 그래서 백신도 panic buy를 하는 건가? 캐나다인들은 진짜 다 백신을 빨리 맞고 싶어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회사 저 회사 거를 다 확보를 해놓고 마음의 안정을 얻은 다음에 나중에 남는 수량은 백신 확보를 하지 못한 국가에 나눠줄 수도 있다고 이런 의사가 있다고 밝혔어요. 이 말이 되게 착한 것처럼 들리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일단은 내가 먼저 다 갖고 남으면 <laughs> 어, 확보량을 나눠주겠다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아리까리하죠. 근데 한국 뉴스를 보니까 캐나다 전 국민이 구월까지는 백신을 다 맞을 거다 뭐 이렇게 기사가 나오던데, 실제로 캐나다 정부에서도 어, 캐나다가 구월까지는 백신 접종이 다 완료될 것이라고 말을 하긴 했어요. 근데 이제 여기 붙는 게 원하는 사람에 한해서 <laughs> 캐나다의 다섯 배가 되는 인구를 면역시킬 수 있을 만큼의 백신을 확보했지만 이 말이, 어, 온 국민이 백신을 맞을 것이다 이런 말은 아니랍니다. 미국만큼은 아니어도 캐나다에도 어떤 정치적인 입장이라던가 백신이 너무 급하게 나왔다, 뭐 이런 의견들 때문에 백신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이 아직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맞으면 집단 면역이 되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이 한국에서 나온 보도가 뭐 꼭 틀린 말은 아닐 수도 있겠네요. 지금 이 그래프가 사람들한테 설문조사를 한 거거든요. 코로나에 저항하는 백신을 맞을 수 있게 된다면 너는 맞을 거야 말 거야 이거에 대한 설문조사인데 맨 윗 라인이 바로 맞겠다. 그 다음 하늘색이 아, 맞긴 맞을 건데 바로는 아니고 조금 지켜보다가 나중에 맞겠다. 빨간색이 어, 안 맞아. <laughs> 회색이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다는 사람하고 안 맞겠다는 사람은 별로 큰 차이가 없어요. 그냥 그 사람들은 그냥 계속 비슷비슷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나는 좀 지켜보다가 맞더라도 나중에 맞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맞을 수만 있다면 바로 맞을래 이렇게 많이 옮겨갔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저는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좀 보수적인 사람들 같은 경우는 맞지 않겠다라고 많이 할까봐 좀 걱정을 했었어요. More Canadians willing to roll up their sleeves right away as national COVID nineteen vaccine rollout begins. 더 많은 캐네디안들이 기꺼이 그들의 소매를 바로 올리려고 한다. 어, 백신의 국내 도입이 시작되면서. 저처럼 많은 사람들이 백신 도입이 시작되면서 마음이 많이 바뀌었어요. 요즘에 진짜 뉴스에 많이 나오는 단어가 두 개나 들어있어요. Roll out. Roll은 감는다는 뜻이고 out은 바깥쪽으로라는 뜻이니까 돌돌 말려있던 거를 편다. 그래서 어떤 거를 대중한테 출시하다, 게시하다. Release랑 같은 뜻으로 쓰였어요. Release라는 표현도 쓰긴 쓰지만 백신 같은 경우는 rollout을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영화나 음반 같은 거 이제 출시, 발매할 때 release라는 표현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Release 대신 rollout을 많이 쓰기도 해요. 왜 영화 behind scene 같은 거 보면은 감독이 roll the camera, camera roll 이렇게 막 말하기도 하잖아요. 그렇게 roll한 필름을 펼쳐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여주다. 그리고 이게 명사로도 쓰여요. 띄어쓰기가 없이 roll out 이렇게 써있죠. 백신을 어떻게 맞출 것이냐, 이게 굉장히 화두잖아요. 백신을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어떤 그룹에게 먼저 맞힐 것인지, 어떤 속도로 맞힐 것인지. 그래서 뉴스에서 vaccine rollout plan 이라는 말을 진짜 많이 들을 수 있어요, 요즘에. 같은 단어인 roll을 쓰는 것 중에 또 roll up도 있죠, 여기에. 말 그대로 감아 올리다 라는 뜻인데 팔에 주사를 맞으려면 소매를 이렇게 걷어가지고 감아서 올려야 되잖아요, 여기까지. eighty percent of people would roll up their sleeves 라고 하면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백신을 맞을 것이다. 뭐 이렇게 직접적인 표현보다 뉴스에서도 이렇게 비유적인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너무 자주 보이는 표현이라서 <laughs> 여러분들한테 잠깐 짚어드렸고요. 현지 뉴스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다 아실 거예요. 뭐 사실상 백신을 당장 맞을 것이냐 말 것이냐 이거에 대한 고민이 그렇게 쓸데기는 없는 게 The priority list for the Pfizer vaccine and how it will be rolled out. 그래서 제가 사는 알버타주의 이 백신 계획을 들어보면 의료진들한테 먼저 맞출 거고, 양로원 같은 그런 시설, 사람들이 많이 감염되는 그런 시설의 직원들, 이렇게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캐나다에 빨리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뭐 일월까지는 일반인이 맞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그리고 이월 계획을 보면 Seniors seventy-five years of age and over, no matter where they live. 어디 살든 간에 칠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 그리고 First Nations, 원주민들, 이게 삼월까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사월부터 맞을 우선순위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어요. <laughs> 결정되지 않았는데 사람들과의 아무래도 접촉이 많으면서 공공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사월에 맞을 순위가 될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나 학생들이 조금 우선순위가 되지 않을까. 선생님들이 굉장히 막 푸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선순위에 넣어달라고 푸시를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정부 서비스를 담당하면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하는 공무원들이라던가 뭐 그런 사람들이 그 다음 순위가 되지 않을까요? 직업군이나 뭐 커뮤니티나 뭐 이렇게 위험한 순대로 정부에서 위험하다고 판단하는 순서대로 맞출 것이라고 하기 때문에 내가 빨리 맞고 싶다고 해서 내가 자의로 막 맞출 수 있는 것도 아니야. <laughs> 이천이십일 년 가을에 Anticipated start of rollout to the general public. 그래서 일반 사람들에게는 출시를 가을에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이면 구월이잖아. 구월에 다 맞을 거라면서. <laughs> 계획은 이렇게 수상님 마음처럼 되지가 않아요. 그죠? 일단은 뭐 삼월까지의 급한 우선순위가 끝나더라도 사월에 우선순위에 안 들면 뭐 가을까지는 기다려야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좀 늦게 시작하더라도 한국에서 맞는 게 빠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가 파이저 백신부터 시작했잖아요. 물론 다른 백신들도 들어올 계획이긴 하지만, 근데 파이저 백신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보관 방법이 까다롭기 때문에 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더나도 들어오긴 했지만 모더나 같은 경우는 이제 운송이 조금 더 걸리고 까다로운 그런 지역으로 먼저 갔고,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보관이랑 이동이 좀 용이한 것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집단 면역이 어디가 더 빨리 될지는 정말 잘 모르겠어요. 캐나다가 워낙 빠릿빠릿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어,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어두워져가지고 카메라를 살짝 옮겼어요. 제가 아까 개인적으로 백신을 빨리 맞고 싶다고 한 이유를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일단 첫 번째는 최근에 라이언 씨의 아버지가 입원을 하셨었어요. 그분은 저는 만나본 적은 없는데 캘거리가 아니라 이제 에드먼튼이라고 알버타주의 조금 북쪽에 있는 도시거든요. 거기 살고 계시는데 걸리기 며칠 전에 장례식에 참석을 하셨다가 단체로 걸리셨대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다른 사람들은 바로바로 검사를 받고 뭐 치료를 받거나 했는데 뭐 이딴 게 뭐라고 이렇게 고집을 부리시다가 결국에는 응급실에 실려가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뭐 방문도 못하지, 병원은 얼마나 바쁜지 연락을 잘 해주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 도시에 있는 가족들을 통해 소식을 들어야 되는데 그쪽 분들도 막 다들 같이 걸리신 거야. 이게 제한 때문에 열 명까지는 다행히 안 걸렸어요. 근데 그 열 명이 이제 퍼뜨렸을 거 아니에요, 자기 식구들한테. 그래서 다 같이 막 걸려 있으니까 다들 막 격리하고 있고 소식을 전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며칠 동안 발만 동동 굴렀었거든요. 그때가 지금 알버타 셧다운 되기 직전이었는데 지금은 이미 퇴원을 하셨고 점점 건강을 찾으시고 있지만 그때 철렁했던 거 생각하면은 지금도 되게 무서워요. 물론 라이언 씨가 이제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도 같이 힘든 것도 있었지만 그게 아니라 만약에 내 주변 사람이었으면 나는 저만큼 힘들었을 거 아니야. 그 며칠 동안 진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계속 밤에 막 깨요. 그래서 막 전화 안 왔나 왔나 계속 확인하고 계속 전화기 붙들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걸려서 나 때문에 내 주변 사람이 그런 경험을 해야 된다면 난 그건 더 끔찍할 것 같아. 그래서 그거를 한번 겪은 뒤로는 나오기만 해라. 진짜 내가 바로 내가 제일 먼저 소매를 걷어 올린다. <laughs> 라이언 씨 아버지가 응급실에 실려간 와중에 예전에 저랑 같이 막 살았던 막 룸메들, 막 친한 친구들 막 다 어떻게 어디서 확진자랑 막 접촉해가지고 막 다 자가격리하고 있고 검사 받으러 다니고 이러니까 되게 겁이 덜컥 났어요, 저도. 아까 그 그래프 보여드렸지만 여기도 상황이 좀 많이 악화돼가지고 아마 저 같은 이게 가슴 철렁하는 경험을 한 사람이 좀 많이 늘어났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유는 이제 의료진들 때문이에요. 그때 병원에 연락을 기다리면서 느낀 건데 환자 가족들한테 연락해줄 그런 손도 모자랄 만큼 되게 고생이라고 들었고, 환자들 관리하면서 정작 본인은 막 방호복 때문에 생리대 하나를 하루에 못 갈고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되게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근데 또 이분들이 백신 제일 먼저 맞잖아요. 물론 이게 안전하고 성능이 보장된다는 가정하에 맞는 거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일반인들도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안 맞겠다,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하는 마당에 아무리 의료진이라고 하더라도 자기는 의견이 없겠어요? 그분들도 뭐 소수의 사람들일지언정 맞기 싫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 심지어 캐나다처럼 이렇게 먼저 시작한 나라들 중에서도 먼저 맞으면 이거는 거의 뭐 전 세계적인 실험 대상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거를 자진해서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 뭔가 나는 좀 봤다가 사람들이 다 맞고 좀 괜찮으면 그때 가서 맞아도 늦지 않지라고 생각했던 게 조금 이기적인 생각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최근에 느낀 건데 이제 뉴스가 사실 지금까지도 코로미에 대한 얘기가 절반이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장기화되다 보니까 되게 무뎌진 것 같아요. 같이 이 상황을 이겨내요. 어, 함께 해요. 막 이런 게 다 무뎌져 버리고, 뭐 설마 내가 걸리겠어? 지금 한번 나간다고 나한테 생기겠어?
이런 마음도 되게 강해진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어, 나는 좀 더 안전해야지, 나는 조금 더 지켜봐야지 이런 마음도 동시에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줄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laughs> 들고, 그리고 한 여름까지만 해도 stay home, alone together, we are together 이런 거를 진짜 기업 광고에서도 많이 찍고 티비 뉴스 어디서든 이 말을 진짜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 이 캠페인들 모두가 다 해시태그 stay home, 해시태그 we are together, alone together. 나도 그랬어. <laughs> 나도 그런 거 막 올렸었단 말이야. 근데 이게 내 마음에서도 그렇고 티비에서도 그렇고 갑자기 확 사라졌어요. 이제 경기 침체가 계속 되다 보니까 기업들도 이런 말을 넣어서 광고를 만들진 않는 거지. 저도 이런 거 그만 보고 싶어요. 그만 보고 싶고, 사람들이 아파하는 뉴스도 그만 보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비행기도 타고 싶어요. 밖에서 마음 편히 데이트도 하고 싶고, 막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음, 백신은 좀 무서우니까 다른 사람들 <laughs> 맞고 나중에 나는 나중에 맞을래 이렇게 생각한 게 굉장히 모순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제가 그런 생각을 했다가 어, 또 제가 상황이 달라지니까 아, 당장 맞고 싶어 이렇게 생각 바뀐 것 자체가 솔직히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제가 느꼈던 걸 여러분하고 좀 공유하고 싶었어요. 라이언 씨 아버지가 다행히 나아지셔서 망정이지만 만약에 안 그랬으면, 그래서 이런, <laughs> 이런 경험은 다시 하고 싶지 않아. 지금 그때 생각하니까 약간 갑자기 머리가 좀 멍해져가지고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잠깐 길을 잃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저의 생각이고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조금 빨리 맞기 시작하게 된 캐네디언들의 생각도 같이 공유를 해보았습니다. 맞기 싫다고 하는 사람들의 생각은 거의 비슷해요. 안정성이 뭐 뚜렷하지 않다. 정치적인 이유도 미국만큼은 아니지만 이제 보수당 사람들은 어, 백신에 대해 왜인지 모르겠지만 좀 부정적이에요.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백신을 맞을 수 있다면 당장 맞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조금 기다려보고 싶으신가요? 맞기 싫다면 왜 맞기 싫으신가요? 저랑 생각이 좀 다르시더라도 여러분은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게 됐는지 저는 의견이 궁금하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다들 안전하시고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laughs> 내년에 다시 만나요. 어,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한국은 벌써 내년이잖아. 어, 뭐야, 이거 올릴 때 한국은 벌써 내년이겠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여기가 지구 반바퀴 느리니까. <laughs> 여러분 그럼 Happy New Year! See you! 내년에 만나자고 하려고 그랬는데.